어떤 분의 대학 시절 이야기인데요. 그분은 당시 친구들과 강의를 가끔 빼먹더라도 기말고사 일주일 전에 있는 어느 한 교수님 강의에는 꼭 출석을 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교수님은 그 강의 시간에 기말고사 문제에 관한 힌트를 꼭 알려줬기 때문입니다. 왜 그러셨는지 늘 궁금했었는데 그 교수님이 진심으로 학생들이 시험을 잘 보기를 원했다는 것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그 교수님은 학생들이 기말고사 직전 강의를 잘 들어서 자기의 높은 기대 수준에 이르게 하고 또 시험도 제대로 준비할 수 있게 도와준 것이었죠. 하나님도 그 교수님과 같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에게는 양보할 수 없는 그분의 기준이 있죠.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닮기 간절히 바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준에 이르도록 도와주시기 위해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그분이 우리 안에 살아계십니다. 예레미야 3장에서 하나님은 배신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권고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들이 얼마나 고집스럽고 연약한지 아시는 하나님은 그들을 도와주려고 하셨습니다. 그들의 배신함을 고쳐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그들을 가르치고 이끌어줄 목자를 보내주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큰 죄에 빠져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는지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 없음을 치유해 주실 준비가 되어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우린 단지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성령님이 우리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일을 시작하시도록 하기만 하면 됩니다. 어떤 부분에서 여러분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순종하며 따르기를 위해서 애쓰고 있나요? 치유와 도움을 위해서 하나님께 어떻게 여러분을 간구할 수 있을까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처럼 거룩해질 수 있도록 자비로운 사랑을 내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도우셔서 성령님이 저희의 믿음 없음을 치유하시고 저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